사랑하는 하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다 같이 꺼야지.
하윤이가 꺼야지.
후.
다 같이.
다 같이 끄지.
시작.
우.
하윤아.
엄마야, 엄마. 간다. 착륙한다. 비행기 착륙하고 있어.
응. 땅에 내렸어 이제.
아우, 덜컹거린다. 아, 아이고, 덜컹거려라. 아, 어.
하윤아.
구두 놓으면 되잖아.
Má 20 là thấy nhẫn rồi. Trong ăn vô làm đậu ra.
아, not that? Where we can buy?
Trong ăn đi.
I give you.
Mango. Mango. Ichimango. Ide uno. Bán con mèo 50.000. Đây một tí. Một
Bán tính hai bịch đó 50 thôi.
hả?
Hai bịch đó 50.
Mà sao bà tính mất cái vậy?
Cái đó 6 mấy
Đó là
6 mấy 3 6
ừ. Ừ. Rồi thấy cái vỏ bỏ vô.
Hello.
Ừ.
이거는 밥. <laughs> 이거는 코코넛 물. 하연이 코코넛.
와우, 빵도 이렇게 많이 샀다.
자,
아니, 근데 지금 잘 자리인데.
마셔.
잠을 좀 늦게 자요.
여기 시간으로는 지금 6시인가 7시인가 그래.
7시밖에 안 됐어.
시계가 안 움직여서 그래. 시계가 고장났는지 내가 다 젖었는지 그래가지고 시계가 하나도 움직이질 않더라, 엄마.
어. 두리안 샀더니만은 택시기사가 아주 그냥 즐겁다니. 타자마자 예, 이러더니 오, 안 된대. 그래가지고 아, 알았다고 바로 내린다고 내리더니 막 창문을 열면서 아니래. <laughs> 또 가야지. 생각해보니까 가야 되겠다.
아,
그래 왔는데 조금 미안해서
응,
내가 1,000원 더 냈거든,
팁.
응, 응.
현금으로. 그랬더니만은 얼굴색이 확 바뀌면서 가만히 있다가 바로 내려서 재경이 쪽 문 열어주더라고. <laughs>
오, 그렇구나.
아, 밥도 많네.
그러네.
그러게. 양이 많네. 적을 줄 알았더니.
음, 음.
뭐야? 아, 이거 망고인가?
응.
응, 망고.
망고야?
응.
이건 놔둬야 돼. 못 먹어.
네, 이렇게 했었는데.
아, 먹는다 그러던.
카사바지롱.
카사바도 뜨거운 거.
태국에 가면은 그 뭐지? 똠얌 먹는 대신 여기 오면 이거야.
이거
뭐 이건 뭐지? 귤 뭐야?
토마토.
아, 토마토. 귤인 줄.
응?
이걸 섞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자망꽃이 어딨어?
이 그릇도 닦아놓은 거야, 엄마?
몰라.
어, 닦아놨어. 이건 먹어도 되겠다.
아보카도가 길쭉해.
뭐 한국에서 언제 이랬다?
아보카도가 길쭉길쭉 배에다가 김하유 김.
음.
아보카도 비빔밥. 아보카도 간장 비빔밥. 간장 계란 비빔밥 같네. <laughs>
아?
애나, 안녕. 동영상이야, 동영상. 엄마. 이야. <laughs> 안녕.
그래서 맨 끝에 어디
맨 끝방.
엘리베이터에서 좌회전해서 좌회전해서 됐다, 어때?
가.
열렸다.
이사 왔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와, 여긴 흙이네, 진짜.
신발 벗기다
신발 여기.
엄마 신발 벗겨주셔야지.
할아버지 좀 벗겨달라.
벗고 들어와. <laughs>
잘 벗겨지지 않는단 말이야.
이건 뭐야?
아, 할아버지가
여기가?
어.
벗겨주세요.
음.
유. 방 1, 방 2.
여기는 화장실,
어.
여기는 침대.
음.
또 침대?
여기도 방 3개.
응, 하나는 화장실 딸린 방.
여기도 있어.
여기가 제일 커.
여기.
응. 이거 내가 아까 창문 열어두고 갔어. <laughs> 이거 뭐지? 용과 dragon fruit. Star apple, 아보카도, 구아바, 망고, 간장, 라면, 냉장고, 란소네스, 파파야. 아직 먹을 게 많이 없네. 청소 중인 우리 엄마. <laughs>
이거였나? 아, no. There is small one also? Small one?
이거야.
이거야?
어.
어, 몇 개 사가지? 이거 5개?
5개?
This one five. 이것도?
하나.
이거 하나.
Năm món này một ổ này.
How much? 그럼 2,800원.
맛있어?
네. 맛있어요. 응.
흘려가지고 저는. 응? <laughs> 아무것도 안 바른 맨빵을 잘 먹어.
<laughs> 그래?
응.
응.
나 이거? 아, 우리 이건 안 샀다 그래.
망고스틴? 저거가 그거 아니야?
아, 치코.
치코.
조금 익은 걸 사야 돼.
커스타드 애플.
석가.
석가도? 석가두.
석가도.
석가두.
생각하자.
용안도 좀 싱싱한 걸로 사고 갔다 오는 길에 사자. 오는 길에 일로 와서 이렇게 사갖고 가면 되지 않을까?
그래.
어때?
어. 둘러보고.
응. 파파야도 하나 더 사고.
Kilo à?
1kg?
응.
20.
응?
응. 1kg.
1kg.
1 kilo.
How much?
1 kilo.
뭐래?
Ừ.
몇 킬로래?
How much?
20 đó.
어?
Lấy 20 không?
How much?
Ok.
Thank you.
<laughs> 까만.
Cảm ơn. À, đây là
<laughs> 이거 안 사?
<laughs> 어?
칼라만시? 산다며.
어디 뿌려 먹을 데가 없어.
가자 그럼.
이거 이만큼만. 이거. 잠깐만.
까만. 가자.
이제 가야지.
어.
철이 아닌가 봐.
이거 맛있지?
응. 싱싱하다.
응. 너무 싱싱해서 사왔어.
어디 가서 사자?
여기서 보이는
응.
아까 말했던 그
거기?
우산 잔뜩 띄워진 거기.
응, 응.
찐 로컬이야.
음. 응?
완전 로컬이야.
너무 로컬이야.
말은 하나도 못 알아듣고.
음.
엄청 많네.
못 들었어. 네가 다시 놔.
나도 못 알아.
야, 할아버지 하나 드리고.
밤에
거기다 놔.
여기다 놔. 옳지.
근데 아저씨 왼손잡이야?
진짜?
봐봐.
아, 그러네. 왼손으로 칼질하네. 와우. <laughs> 이제 한 방에 이해하셨어.
응.
설명 안 해도 돼.
어. 널 보는 순간 떠올랐던 거지.
어, 어.
1년 만에 봤는데.
아, 얘네들 이렇게 해줘야 되는구나. 왜 오빠 보고는 기억을 못하고 날 보자마자 생각이 나는 건데.
나 제끼고 말하잖아.
<laughs>
어. 근데 저게 원래는 되게 되게 정교하게 붓는 건데 여기는 약간
대충. 위생은 참
깨끗해.
깨끗하다고?
어.
뭐가? 뭐가 깨끗하냐고?
코코넛 물.
<laughs> 비닐봉지에 담아주네 다.
<coughs> 그때도 비닐에 담아줬잖아.
물도?
어. 저렇게 한 봉지에다 많이 담아주면 딱 좋지. 딸인가?
그래 보이기도 하고.
근데 저 손톱이 자꾸 물에 들어가.
그러니까 뭐가 깨끗하냐고 내가 물어봤잖아.
저렇게 돌려서 저렇게 하면은 안 새.
안 새?
응. 근데 저 방법을 모르겠어. 저봐, 저렇게 해서 저렇게 딱 놓으면 안 돼. 저렇게. 섞잖아.
어.
그거 어디다 옮겨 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대로, 그대로나?
맛있어, 그래.
와우! 맛있겠군. 나도. 하연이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하연이 거다.
이거 내 거야?
응, 하연이 먹어. 자,
왜 그렇게 많이 묻혔어?
좋아?
아, 어, 어.
왜 그렇게 많이 먹어서?
잘 섞어서 먹어. 밑에는 안 묻었어.
이게 왜 안 묻었어?
맛있어?
응.